요즘 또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대규모 투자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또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그 내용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애플의 그 아이패드 향으로 OLED 패널을 이제 공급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 시기가 대략 한 2025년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늦어도 지금 23년도 2분기에서 3분기 사이에는 장비 발주가 나오면서 양산 라인이 조금씩 갖춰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투자 임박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정이 한 4월 초에 발표를 대통령 모시고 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2분기부터 본격적으로 8.7세대 라인에 15K 정도 투자를 하면서 초기 투자를 할 것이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일단 삼성 디스플레이가 그 현금성 자산이 대략 32조 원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 중에 삼성전자에게 20조 원을 빌려준다고 했으니까
네. 삼성전자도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잖아요, 또.
그렇죠. 대략 남아있는 현금은 12조 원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 대규모라고 하면은 15K 한 개 라인인데 이건 좀 약간 약하죠.
네. 네.
그리고 대통령까지 앉혀놓고 이야기를 할 건데 좀 규모가 너무 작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예상 밖으로 10조 이상 투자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남아있는 현금이 대략 12조 원이면 3개 라인 정도를 깔 수는 있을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요것 때문에 2016년도 삼성전자의 그 공시 내용을 좀 다 뒤져봤는데 그 당시에 10조 정도 투자가 됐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이후로 OLED 장비주들 주가가 대략 2배에서 4배까지 소위 말하면 날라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요 장비주들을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2017년부터 사실 그 디스플레이 쪽에 대규모 투자가 잘 안 나왔으니까요.
맞습니다.
이번이 좀 중요한 모멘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요 자료 보도록 하겠는데 예상 value chain입니다. 우선 요 페이지는 뭐냐면은 전공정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널을 만들기 위해서 앞단에 있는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쪽에 있는 내용 사실은 안 보셔도 관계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6세대까지였고 이제 중요한 건 여기 8세대 라인입니다. 그래서 요 업체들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여기 증착입니다. 여기가 금액이 제일 커요. 장비 쪽에서. 그래서 제일 중요한데 이게 아쉽지만 일본 업체 캐논 도키라고 하는 기업이 가져가고요. 우리나라 볼만한 기업들 말씀드릴게요. 우선 국내에서는 원익 IPS, 비아트론 이런 업체들이 PI 기판 장비 공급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 ELA라고 하는 요 AP시스템 요 업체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 공정이 빠진다는 이야기가 또 있어요. 그래서 요게 빠질지 안 빠질지는 모르는데 일단 모멘텀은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역시나 봉지 장비 여기에서 AP시스템 들어가죠. 그러면은 AP시스템이 결국 여러 공정 라인에 장비를 넣다 보니까 여튼 AP시스템 무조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원익 IPS 열 처리에서 가장 강점을 보입니다. 그래서 원익 IPS도 반드시 들어갈 것이다. 잘 보시면 되고, 여기 식각 공정에서는 보실 기업이 바로 여기 ICD입니다. ICD가 삼성 쪽 매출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ICD도 무조건 물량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페이지는 뭐냐면 OLED 패널의 후공정입니다. 후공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는 전공정이 깔리고 난 다음에 통상 6개월에서 1년 뒤에 깔려요. 그러니까 장비 발주 공시는 좀 6개월, 1년 뒤에 나오겠죠. 그래서 아주 쉽게 투자할 때는 앞서 말씀드렸던 AP시스템 이런 기업들 발주, 수주 공시 나오면은 향후에 얘들도 나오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략 시점을 예상해 볼 수 있고, 중요한 기업 제가 볼 때 이 레이저 커팅 장비에서 요 필옵틱스라고 하는 기업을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 이오테크닉스, 필옵틱스, 제이스텍 세 개 업체가 공급하다가 지금 일단은 필옵틱스가 단독인지 아니면 먼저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필옵틱스가 이번에 제일 먼저 들어가니까 잘 보시고요. 또 하나 중요한 기업이 바로 요 식각 커팅인데 캠트로닉스가 단독으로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요거 공시까지 나왔습니다.
캠트로닉스 그때 한번 소개를 해주셨고 요즘 상승세가 굉장히 무섭잖아요.
네, 제가 이 기업 아마 다크호스로 집어드린 기업인데, 왜냐면 캠트로닉스가 식각 커팅에서 6세대까지는 캠트로닉스하고 솔브레인이 양분을 했는데 이번에 단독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올해 사업에서 포함될지 안 될지는 사실 물음표였죠. 근데 이번에 이제 포함이 될 것으로 보이니까 실적 예상치가 더 올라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켐트로닉스가 최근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하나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볼 기업이 바로 로체시스템즈입니다. 여기는 물류 자동화 쪽인데요. 일단 물류 자동화는 SFA가 1등입니다. 근데 이 기업은 주가가 좀 무거워요. 그래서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투자 관점에서는 시장에서는 로체시스템즈를 가장 주목할 것으로 보이고, 이 자료를 만든 키움증권 애널리스트가 봐야 될 기업으로 로체시스템즈를 지금 꼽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이 기업이 올해 이 투자가 나왔을 때 상당 부분 예상보다 더 많은 물량을 받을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이니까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혹시 OLED 소재주 관련해서는 추천해 주실 만한 기업이 있을까요?
무조건 대장주인 덕산네오룩스, 그리고 전구체를 공급하는 덕산 테코피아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거 숨어있는 내용들이거든요.
네.
풍원정밀이라는 기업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8세대 OLED FMM이라고 하는 일종의 소재입니다. 요거를 국내에서 국산화시킨 기업인데, 이 기업이 아마 8세대 투자가 되면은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기업 제가 탐방을 잡으려고 했는데 탐방 절대 안 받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탐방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들은 기술 공개라든지 제품 공개 이런 거 노출 때문에 안 하고 있으니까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